괜찮구나 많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. 네.
음, 그럼 확실히 지금까지 노력했던 거에 대한 결과물, 보상이 좀 받는 거네요, 올해.
네네. 즐겁고 행복하고. 근데 뭐 나라 운도 이렇고 시국도 어지럽잖아. 근데 뭐 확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뭐 투자를 잘 해놨다든지 뭐 직업을 잘 가졌더라면 아마 돈 좀 벌었을걸요.
음, 네네. 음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네, 선생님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또 좀 재밌는 질문을 하나 들고 왔는데요.
반갑습니다. 네.
선생님 보실 때 올해 을사년에 영 살부터 백 살 모든 나이를 통틀어서 가장 운기가 좋은 나이를 하나만 딱 뽑아주실 수 있다면 어떤 나이를 뽑아주실 건가요?
음. 오십 대의 닭띠분들?
어, 우리 육십구 년생 기유생분들이요.
음. 네네, 기유생분들이요. 우리 기유생분들 작년부터 좋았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 <laughs>
음.
어떤 이유 때문에 뽑아주셨을까요?
음, 어떤 이유라기보다는 뭐 작년 운, 올해 운 느껴졌을 때 작년엔 용이었고 올해 뱀이잖아요.
음, 네네네.
거기서 진갑, 진합이란 운에서 어? 닭띠의 이 화려함 속이 가장 운기가 좋게 보여요. 이게 화려한 게 보이거든요.
음,
닭 벼슬처럼.
어, 그래요.
네, 이게 닭의 벼슬이 뭔가 어, 이게 표현되고 이게 벼슬이 뭔가 이게 빛광창처럼 밝은 기운이 많이 느껴져.
그러면은 이분들 좀 어떤 쪽의 운기가 가장 좀 눈에 띄실까요, 올해?
아무래도 재물이겠죠. 음, 닭띠분들이 욕심이 많고 고집이 엄청 세요.
음,
그리고 자기가 일 등이 되고 싶고 자기가 화려하게 보이고 싶고 그게 닭띠의 기질이거든요.
음, 네네네.
음, 이게 어떻게 보면 차갑게 보일 수도 있고 냉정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또 이 표현하지 못한 이 내면 속에는 또 뭔가 정도 많으신 분들도 많아요.
음,
이게 근데 닭띠분들 운이 작년부터 좋기 때문에 아마 내년까지는 닭띠분들 정말 기회 잘 잡으시고 어, 너무 이 잔머리 많이 안 쓰시면 뭔가 횡재수, 음, 뭐 대박운, 이게 명예운, 진급운, 문서운, 이게 이 건강도 이렇게 회복운, 음, 이게 좋은 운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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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네요.
네.
그럼 새로운 변화와 기회들도 찾아올까요? 이, 이분들은?
지금 어차피 작년부터 변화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게 이동 변동이라든지 누군가를 만났을 때부터 자기가 좋은 쪽으로 기운이 들어와 있어요. 응.
음,
내 마음이 몰랐을 뿐이고 원래 닭띠분들이 좀 욕심이 많기 때문에 내가 최고다, 응? 내 자존심이 엄청 강하단 말이지. 그리고 내 잘난 맛에 살고 이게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먼저 내가 미안하다 소리 잘 못하고 이게 막 그런 기질을 가졌단 말이에요.
음, 음, 네네네. 네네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질에 이게 강한 역량을 통해서 어? 운기 자체가 작년부터 좋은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 대운 아닌 대운이고, 네, 길운 아닌 길운입니다.
그렇네요. 음. 오,
음, 닭띠분들 그 전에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, 응? 그 전에 한 사, 오 년이 엄청 힘들었었거든요.
음.
그래서 지금, 음, 닭띠분들이 아마 팔십 퍼센트 정도는, 어? 정말 내가 지금은 괜찮구나 많이 느끼고 계실 거예요.
음.
네.
그럼 확실히 지금까지 노력했던 거에 대한 결과물, 보상이 좀 받는 거네요, 올해.
네네. 즐겁고 행복하고. 근데 뭐 나라 운도 이렇고 시국도 어지럽잖아. 근데 뭐 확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 뭐 투자를 잘 해놨다든지 뭐 직업을 잘 가졌더라면 아마 돈 좀 벌었을걸요.
음, 네네. 음. 아, 그래요?
네.
그럼 하고 계시는 일 쪽에서도 잘 풀리겠네요.
잘 됐죠. 이게 황금이 쏟아지는 뭔가 내가 이 기회를 잘 잡아가시, 잘 잡으시면, 문서를 잘 잡고 부동산을 잘 하시면 향후 오 년, 육 년, 칠 년 뒤에도 그게 좋은 소식으로, 음, 좋은 문서로 아마 발전이 돼 있을 거라.
음. 음. 그럼 좀 안 풀렸던 문서들이 있다면 그것도 해결이 될 수가 있을까요?
작년부터 해결돼 있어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이미요? <laughs> 음.
어, 뭐 크게 고심하고 그럴 필요 없어. 너무 남의 말을 들어서 막 이래볼까 저래볼까 이렇게 하다 기회를 놓칠 뿐이고, 내가 너무 거만하기 때문에 뭔가 내가, 어?
음.
시련을 겪는 것이지, 이 운기 자체는, 어? 정말 따뜻하고 이게 이 용꼬리 속과 이 뱀의 이 비늘 속에서 닭이, 닭의 이게 뭐지, 깃털이나 닭의 벼슬이 이게 빛을 발하는 이 광명진이 들어와 있거든요.
음. 너무 좋네요.
응. 그러니까 엄청 좋은 거지 이게.
그렇네요. 그러면은 뭐 건강 쪽에도 크게 뭐 적신호 날 일은 없을까요?
닭띠들은 예민하기 때문에 신경통은 늘 달고 살아요. 근데 사람이 하는 일이 잘 되면 기분이 좋잖아.
아, 아, 그렇죠.
기분이 좋으면 당연히 정신력이 좋아지는 거죠. 그리고 닭띠분들도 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
음. 어, 네네네.
네. 그리고 닭띠분들은 뭐 인물도 잘 따지시고, 뭔가 잘생기고 화려하고, 뭐 여자분이면 이쁘시고, 뭔가, 어, 우리가, 어, 이쁘고 뭐 귀엽고 깜찍하고 막 이런 게 기운이 엄청 강하거든요.
음, 네네.
그러니까 뭐 자기 발전하고 뭐 연예인 쪽이라든지 뭐 직업을 가져도 조금 화려한 쪽을 가지고, 여자, 여자들도 여자의 사주지만 아마 남자처럼 돈 잘 벌고 뭔가 자기 할 말 다 하고 뭔가 영업이라든지 영업 쪽으로 가시고 이게 바쁜 생활을 하시면 아마 닭띠분들은 올 한 해 아마 돈, 머니가 따라와요.
음. 음. 어, 너무 좋네요.
<laughs> 네.
이 좋은 운기가 그러면 올해 연말까지도 쭉 이어질 수가 있을까요? 한 해 동안?
연말까지 쭉 이어지죠. 네.
오,
연말까지 쭉 이어지고 내년도 쭉 이어집니다.
너무 좋네요.
네, 기회 잘 잡으셔야 돼요. 이게 뭐 십이지간 중에 열두 해운으로 보면, 응? 한 작년부터 내, 올해 내년까지 삼 년 잘 잡으셔야 돼.
음, 어떻게 보면 좀 말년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운기가 들어왔다라고 봐도 되겠네요.
음. 그쵸. 오십 중반, 육십, 뭐 말년 칠십, 뭐 요즘 백 세 시대니까 잘 잡으셔야 돼.
음, 음, 알겠습니다.
음.
좋습니다. 그럼 오늘 또 이렇게 가장 최고의 나이로 뽑히신 우리 오십 대 닭띠분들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았고, 당연히 나이나 생년월일마다 개인차는 조금씩 있을 거기 때문에 더 정확하고 자세한 운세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점사 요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우리 기유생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보겠습니다.
닭띠분들 지금 작년부터 어, 운세, 운세가 너무너무 좋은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, 예? 뭐 쓸데없는 뭐 이게 잔머리만 안 쓰시면, 응? 굉장히 좋게 좋게. 근데 너무 좋은 것도 좋다 하면 또 실수도 할 수 있고 실패도 할 수 있어요. 응? 그런 것만 잘 피해 가시면 어, 많이 많이 좋아서 뭐 우리 신령님께서도 뭐 별로 딱히 할 말은 없는데 <laughs> 좋다는 사람한테 계속 좋다 좋다 하니까.
아주 너무 <laughs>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우리 오십 대 닭띠분들 꼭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